조선의 조자룡으로 비유될 만한 인물은 임경업 장군이 있습니다. 선중기의 무신으로 병자호란 당시 청나라 군대와의 전투에서 큰 공을 세운 인물로 유명합니다. 임경업 장군은 병자호란 당시 인조와 조정을 도와 청나라 군대와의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특히 백마산성 전투에서의 활약이 유명합니다. 그의 용맹함과 전략적인 지휘 능력은 삼국지의 조자룡과 비교될 만큼 뛰어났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자룡이 삼국지에서 탁월한 무력과 충성을 바탕으로 활약한 것처럼 임경업 장군도 조선의 위기에 용맹하게 맞서 싸운 영웅적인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임경업은 1594년 충청도 홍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무예와 병법에 뛰어났으며 조선 중기의 여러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1618년에 무과에 급제하여 본격적인 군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임경업 장군의 이름이 역사에 깊이 새겨진 것은 병자호란 때의 활약 때문입니다. 병자호란은 1636년 청나라가 조선을 침공한 사건으로 조선의 군사력과 전략이 크게 시험받은 시기였습니다. 임경업은 이 전쟁에서 여러 차례 공을 세웠는데 특히 백마산성에서의 전투가 유명합니다. 백마산성 전투. 임경업은 백마산성에서 소수의 병력으로 청나라 군대의 공격을 막아내며 조선의 방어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전략적 지휘와 용맹한 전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임경업은 병자호란 이후에도 계속해서 군사활동을 이어갔지만 1646년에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많은 사람들은 그의 충성과 용맹을 기리며 다양한 방식으로 추모했습니다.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는 그의 공적을 인정받아 여러 사당이 세워지고 다양한 문헌에서 그의 업적이 기록되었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조선의 위기 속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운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용맹과 전략적 능력은 삼국지의 조자룡과 비교될 만큼 뛰어나다고 여겨지며 후대에 이르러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조선의 군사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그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